안녕하세요. 최근에 비트가 급락을 하면서 마지막 파동으로 보면 거의 십칠 퍼센트 가까운 어, 하락이 나왔습니다. 어, 하지만 이 무빙 또한 이 저점을 일 차 단기적인 어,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저점을 돌파한다면 큰 확률로 보고, 높은 확률로 보고 있진 않았지만 이 저점 전에 두 번째 이 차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렸었고, 저도 물론 여기서 자고 있어서 이 저점, 이 꼬리를 활용을 하지 못했지만 아, 일단 예측 가능했던 무빙이었죠. 불규칙 파동 말씀드렸습니다. 아, 이제 불규칙이 이렇게 빠르게 이 구간에서 조금씩 내려오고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올진 저도 몰랐지만, 빠르게 나올진 몰랐지만 결국에 결과적으로 보면 이 저점 사이에 어, 멈춰서 고점을 들어 올리고 저점을 내린 불규칙 파동으로 어, 진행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저점을 돌파하기 전까진 시즌 종료 최종 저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불규칙 파동 카운팅의 어떤 확정 기준이기도 합니다. 확정이 아니라 이제 폐기 관, 폐기 기준, 동시에 시즌 종료 시작, 이 기준이 그만큼 중요하고, 보란듯이 꼬리 말면서 올렸고 지금 확장, 확장 어떤 삼 의 삼 의 일파라든지 이런 파동이 나온 뒤에 불규칙 조합까지 완성이 된 거라면 이제부터는 이제 상승 가속화 직전, 어, 직전 과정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조합 정말 강력한 조합인데 시즌 원 만 오천오백 초반 이 구간에서도 이때는 확장이 아니라 쐐기였죠. 쐐기 다음에 불규칙 진행하면서 이렇게 크게 상승 가속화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이 조합 다음에 지금도 이제 사이즈는 훨씬 크고 변동, 변동도 훨씬 큰 그런, 어, 조합이라서 다음 이제 이제부터의 상승은, 어, 굉장히 크게 저때보다 훨씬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음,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지금, 어, 이제 꼬리를 활용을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, 어, 변동이 큰 만큼 배율은 많이 활용을 하지 못하더라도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, 이제부터 상승 가속화 진행을 한다면, 어, 일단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고 있고, 다음 이제 단기 관점 좀 더 지켜볼 건데 웬만하면 이 직전 저점이죠. 여기, 여기를 돌파하지 않는 단기 관점에서는 않고 이제 여기서 시간을 좀 끌더라도 그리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추가적으로 시간을 더 끌 수도 있겠죠. 어, 이제 추가적인 되돌림이 더 나온다거나, 근데 웬만해서는 이 저점을 돌파하지 않고 진행을 하는, 그리고 이 출발이 어떤 하락을 위한 출발이 아닌 상승 가속화 초입, 초입 구간에서의 어떤 그런 상승, 그리고 최고점까지 결국엔 들어올리는 상승으로, 상승 가속화로 진행을 할 확률을 굉장히 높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 어 이제 이 꼬리, 이제 이 꼬리를 채우러 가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저, 제가 받았었는데, 어 지금 이런 구간, 확장 다음에 불규칙 조합이라면 이런 구간에서 이런 큰 자리, 큰 변동의 자리에서는 꼬리를 채우지 않는 모습이 어, 시즌 투 관점에서는 더 긍정적인 모습으로 저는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, 일단 웬만하면 단기적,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 저점도 돌파하면 안 좋고, 이 저점 돌파한다는 것은 꼬리 채우러 간다는 얘기고, 꼬리를 채우러 간다면 제가 봤을 때 구만 팔천 저점도 위협받을 수 있고 충분히 깨져, 깨지면서 시즌 종료 확률이 확정이 돼, 되겠죠. 이제 깨지기 전까지는 어, 시즌 투 관점만 생각을 하고 시즌 종료 확정은 아닌데, 웬만하면 이 꼬리 부분 다시 간다는 거는 지금 흐름에서 별로 조, 좋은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, 합니다. 그래서 더더욱 단기적인 이 직전 저점도 웬만하면 돌파하지 않는 모습에서 시간을 좀 끌더라도 어, 추가적으로 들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시즌 투 상승 가속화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고 보고, 이런 모습, 이런 모습만 나와준다고 봐도 팔십 퍼센트 이상 시즌, 새로운 시즌 시작, 그리고 상승 가속화 삼 대 삼 연장 과정 속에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의 상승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